아, 네, 안녕하세요. 까까입니다. 네. 새벽 운동을 갔다가 샤워하고 약간 좀 노곤하고 그런 가운데 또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다음 주가 그만큼 제가 보기엔 좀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일단 대응 방안하고 제가 보는 현재 시장의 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계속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는 저는 그 오일 추종하는 두 배수 상방 레버리지랑 그리고 나스닥 추종 세 배수 상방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야 제가 돈을 법니다. 근데 이 방송의 취지가 뭐 인버스에 고생할 개미들이 많겠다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상방을 보고 있고 뭐 스위칭을 두 번 계속 말씀드렸지만 상방, 아니, 하방을 좀 갔으면 좋겠다. 방송의 취지 맞게. 네, 그런 거지 뭐. 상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제 방송을 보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네, 그렇고 일단 아이고, 이것만 못 지우나? 네. 네, 일단 제가 말씀드린 그 대응 방안이라는 건 일단 대응하기에는 솔직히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러함에도 대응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땐 해야 된다고 보고, 음, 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천백구십육 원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일 불이나 이 불 정도 거기서는 반등이 제 분석 스타일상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렇다고 뭐 많이 엄청나게 뭐 추세로 나온다는 거 아니고 뭐 좀 약간 나오는데, 이 환율과 코스피는 뭐 대략적으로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이 나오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코스피가 코스피로 따지면은 음, 제가 여기다 해놨는데, 제가 세력이라면 월요일날 갭상으로 여기 이천이백이십일까지 때릴 겁니다. 근데 뭐 만약에 여기서 논다면 뭐 갭상이나 아니면 그냥 질질 올라가거나 한다면은, 그리고 여기가 그 환율 천구백구십육 원 자리랑 맞닿는다면 네, 최상의 시나리오가 나오고, 제가 왜 자꾸 여기 이천이백십사 원을 말씀드렸냐면 여기 천구백육십 불에서 스위칭을 하라고 여러 번 되게 강조 말씀드리고 여기 이천팔십 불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분석을 했을 때 음, 상방에서 무조건 잡힐 자리면서도 거길 찍었을 때 환율이 천백구십육 원과 맞으면서 또 하락할 개연성이 있는 자리가 모두 부합되는 자리가 이천이백십사였습니다. 여기 하방에서 봤을 때 지금 보면 약간 좀 더 위쪽으로 보이곤 있긴 한데 어쨌든 그때 그렇게 봤기 때문에 계속 여기를 말씀드렸던 거고, 그래서 월요일날 뭐 이 자리에서 놀다가 뭐 환율과 맞닿고 그 하방 자리가 좀 하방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기서 하방 나와도 결국에는 다시 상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거 유튜브가 올리는 시간이 꼭 있기 때문에 뭐 한 이십 분 내면은 동영상이면은 거의 한 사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할 수가 없어서 뭐 댓글로 한다고 여러분이 보실 것도 아니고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일단 이렇게 간다면은 뭐 눌렸다 다시 갈 거라고 보는데, 여기 밑에 자리를 잡아드리고 <laughs> 여기 위에 자리를 다시 하, 여기서 딱 칼같이 잡아드리고 위에 올라가면 또 여기 하방 칼같이 잡아드리고 뭐 이런 걸 해드리고 싶은데, 네, 한번 보세요. 될지 안 될지. 네. 근데 솔직히 여기서 스위칭 하신 분들이나 아예 뭐 물량이 없으시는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면 여기서 따라 하시는 것도 뭐 하실 수 있는데, 여기 인버스 물량을 다 들고 계신 분들이 이걸 따라 하시기엔 리스크가 있어서 전 그렇긴 한데, 네, 일단 대응이 월요일에 뭐 천백구십육 불 하면서 여기에서 떨어지면 가장 좋겠죠. 그럼 뭐 제가 또 영상으로 올 것 같은데, 뭐 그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여기 위로 올려버린다 하면은 눌려도 다시 상방을 갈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 대응은 제가 봤을 때 뭐 삼십, 사십, 오십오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하면은 손절을 한 이천육십으로 잡고 하면 뭐 마이너스가 뭐 일 점 몇 퍼센트나 이, 이 퍼센트 안팎이니까 그렇게 해볼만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환율과 아마 맞아 떨어질 거고, 왜냐면 지금 천이백이 원인데 장 시작하고 갭상이 떴는데 바로 환율이 천백구십육 원 뭐 내외로 간다는 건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쉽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네. 어, 환율이랑 한번 잘해보세요. 이거로 하시거나 아니면 요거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맞는 걸로 한번 해볼 만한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만약 여기서 떨어지든 아니면 여기서 떨어지든, 네. 뭐 제 실력껏 한번 다시 잡아 드리려고 하고, 여기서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를 잡아 드리려고 한번 해보긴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왜 제가 상방을 보느냐, 제 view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네, 원래 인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부정 탈까봐 제가 상방을 계속 그냥 끊어서 말씀드리고, 제가 미리미리 다 말씀드리면 방송한 분량도 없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네. 환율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기서 가도 반등이 나와도 뭐 다시 하방을 갈 거라고 봅니다. 네. 한 오, 오, 육십 불? 뭐 정확한 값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돼야지 하, 이 코스피나 나스닥이나 뭐 상해나 모든 상승에 끝이 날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뭐 제가 틀려서 뭐 여기서 날 수도 있고 하지만, 네, 제, 제 생각엔, 네, 솔직히 안 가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네, 제 생각엔 그렇거든요. 이 자리가 아마 뭐 여기서 눌렸다, 코스피 눌렸다 가는 그 자리인데, 제가 나중에 코스피 지수는 따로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게 달러 제 view고요. 네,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어, 보이지도 않네.
네, 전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삼 위안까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예, 여기서 반등 나와도 한 백오십팔 불? 아, 백오십팔 위안? 이 정도? 네. 한 최소한 여기 정도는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뭐 예전에 여기서 밑에 말씀드렸었죠. 구천팔백구십까지는 갈 것 같다 하는데 지금 굉장히 음, 뭐 좀 하락이 나왔다 올라갔다 뭐 내려갔다 하던 상방이 좀 열려있다고 보거든요. 뭐 일, 이백 갔다가 또 이렇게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물려 있기보다는. 근데 백 퍼센트 물려 있으신 분들은 뭐 물, 뭐 다 하긴 그렇고 좀 비중을 좀 움직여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네. 솔직히 저도 여기서는 이렇게 딱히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뭐 지금에 와서 보면은 여기서 뭐 스위칭 말씀드린 게 뭐 아무것도 아니죠. 이미 이천이백 불까지 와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뭐 이천 불이란 그런 되게 좀 의미 있는 지수도 있었고 거대 이평들도 다 맞고 있었고 전고니 전전고니 다 있었는데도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때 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꼭 개미분들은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는 말 안 듣다가 나중에 굉장히 상황이 어려워진 다음에 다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머리 아프게. 네. 뭐 일정 비중 가지고 뭐 해보시라고 제가 앞으로 좀 올릴 것 같긴 한데, 음, 네, 그렇습니다. 그 현재 물량이 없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뭐 신규 매수 뭐 이, 이런 시나리오 뭐 말씀드렸었죠. 뭐 갭이나 그냥 상승으로 여기 아래면 뭐 어떻게 하고 뭐, 뭐 여기서는 그냥 상방 눌리는 그냥 자꾸 <laughs> 그냥 여기까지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다시 하방으로 스위칭하고 뭐 그런 식으로 환율 보면서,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아, 인버스 물려 계신 분들은 힘이 안 나실 텐데, 예. 제가 이렇게 좀 힘차게 방송을 하면 좋을 텐데 저까지 목소리에 힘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네. 일단 뭐 제 뷰는 대부분 말씀드린 것 같고, 네, 다음 주에 한번 잘 각자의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해보세요. 근데 음, 이거 나발이고 그냥 제가 틀려 그냥 뭐 하방 내려가길 빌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딱히 크게 상관은 없기 때문에. 음, 근데 저도 여러분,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음, 제가 여기서 이걸 예측하고 매수를 했죠. 예, 뭐 자료가 있으니까. 근데 이러한 것처럼 좋은 자리가 나올 겁니다. 네. 그 자리에서 잘 대처하시면 뭐 지금 마이너스 솔직히 좀 크시잖아요. 예. 그분들도 다 플러스로 전환 되시고도 남고도 훨씬 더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네. 힘내시고 대응해보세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지켜보다가 다음 주 장을 지켜보다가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있으면 짧게라도 시간이 된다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길 바랍니다. 네. 머리 아픈 거 보니까 한 이십 분 중반 내외 예상해 봅니다. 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